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. 저는 제 인생에 이렇게 갑자기 변화를 주게 된 한 해인데요. 올해를 기억하고 싶어서 저 역시 사인 CD를 좀 들고 왔는데, 미스터트롯 준결승 그리고 결승전 앨범 CD에 제 사인을 해서 미래의 저에게 좀 편지를 썼고, 그리고 미래인들에게 짧게 좀 편지를 써봤습니다. 네, 미래의 저와 그리고 미래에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때는 그랬구나 하면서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. 저는 제 인생에 이렇게 갑자기 변화를 주게 된 한 해인데요. 올해를 기억하고 싶어서 저 역시 사인 CD를 좀 들고 왔는데, 미스터트롯 준결승 그리고 결승전 앨범 CD에 제 사인을 해서 미래의 저에게 좀 편지를 썼고, 그리고 미래인들에게 짧게 좀 편지를 써봤습니다. 네, 미래의 저와 그리고 미래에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때는 그랬구나 하면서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. 저는 제 인생에 이렇게 갑자기 변화를 주게 된 한 해인데요. 올해를 기억하고 싶어서 저 역시 사인 CD를 좀 들고 왔는데, 미스터트롯 준결승 그리고 결승전 앨범 CD에 제 사인을 해서 미래의 저에게 좀 편지를 썼고, 그리고 미래인들에게 짧게 좀 편지를 써봤습니다. 네, 미래의 저와 그리고 미래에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때는 그랬구나 하면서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